조병과 신세계로.
네, 안녕하세요. 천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목요일 오늘도 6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네, 오늘 라방에는 저희 신세계로의 박경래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본인 소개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경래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박 변호사 라방 몇 번째죠?
오, 이제 꽤 여러 번 한 것 같아요.
오, 꽤 여러 번은, 네 번?
한 네 번? 네.
그죠? 예. 이제 뭐 익숙해질 때도 됐네요. <laughs> 그래도 익숙해지진 않나요? <laughs> 네. 만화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왕 안녕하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간식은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뭘로 보이실까요? 네, 저희 날씨도 추워져서 오늘의 간식은, 네, 제가 이거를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좀 뜨겁네요. 막 김이 막 나는데. 네.
어,
오늘 간식은 호빵입니다. 네. 네, 찐빵류라고.
그래요.
<laughs> 네. 네, 호빵. 네, 호빵. 저희가 이제 오늘 간식은 호빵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호빵 찜기. 이거 원래 사실은 되게 작은 찜기인데 화면으로 보니까 약간 큰 찜기 같은데, 예, 실제로는 이제 작은 찜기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날씨도 추워져서 호빵 준비했고요. 네, 찜기 귀여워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 댓글 이제 올라온 것 중에 보니까 이혼 조정해서 이혼을 하는데 집안 가정 가구 집기는 어떻게 나누나요? 라고 하셨어요. 이거 생각외로 첨예한 그 갈등이 있는 문제죠. 어떻게 나누나요, 박 변호사?
맞습니다. 공동생활하면서 마련한 집안 집기 같은 것들도 이제 결혼 생활이 길어지다 보면 사실 공동 소유물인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도 사실 협의를 해서 어떻게 나누어 가질지를 좀 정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조정을 하게 되면은 그 조정 절차에서 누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 갈지를 이제 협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이전에 이제 물품이 굉장히 많고 한 경우에는 목록표를 미리 작성을 해가지고 협의를 해서 나누어 가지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그 물품 같은 경우에는 조정 절차에서 보통 나누고요. 이제 판결로 갔을 때는 거의 물건은 언급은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 물건을 꼭 가지고 오고 싶다거나 이제 물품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만약에 재판을 진행하시는 경우에는 담당 변호사랑 꼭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방금 댓글 지나간 거 중에 박경래 변호사님 신민아 닮은 것 같아요 라는 댓글 지나가는 거 봤는데.
이 숨은 악플러가 <laughs> 제 남편이 아닌가 싶은데.
<laughs> 아니, 신민아 닮았다는데 왜 그게 악플러예요?
<laughs> 아니, 너무 아름다운 분과 비교가 되어가지고 영광입니다.
응? 아, 네.
네.
<laughs> 네, 조인섭 변호사님 목소리 딕션 너무 좋으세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감사합니다. 전 남친이 문제가 많아서 헤어지게 됐는데 그 사람에게 빌려준 돈을 받고 싶은데 차단 걸어버리고 말이 없어요. 어떻게 하죠? 라고 하셨어요.
이런 경우가 은근히 있습니다. 근데 남자친구하고는 뭐 가족 관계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민사소송을 통해서 좀 해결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통해서 해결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 빌려준 거에 대한 증거는 어떻게 해놓으신 건지 모르겠어요. 보통은 이제 남자친구한테 돈 빌려주면서 차용증 이런 거는 <laughs> 잘 안 쓰죠.
네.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가 이자라고 지급한 것도 없을 거고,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돈을 줄 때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증여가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대여금이 될 수가 있어요. 대여금으로 인정이 돼야 돈을 반환받을 수 있고, 증여로 인정되면 돈을 반환받지 못합니다. 내가 이게 대여로 인정될 수 있는 경우인지를 먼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실시간 댓글 중에 올라온 질문이, 외삼촌이 결혼을 안 하셔서 자식들이 없는데 곧 돌아가실 것 같거든요. 평소 저희 친오빠가 외삼촌을 많이 도와주고 부양을 해주었는데 어머니께서는 외삼촌 돌아가시면 재산을 친오빠에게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는데요. 외가인데도 조카에게 재산을 증여할 수 있나요? 라고 하셨어요.
네, 일단은 외삼촌께서 현재는 생존을 해 계신 상황이니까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그 원하는 사람에게 재산을 증여하는 것은 가능하고요.
네.
만약에 외삼촌께서 이제 살아계신 동안 증여를 하시지 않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상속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속 같은 경우는 우선순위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조카에게 전부 다 가는 것은 아니고 이제 생존해 계신 외삼촌의 그 형제 자매분들, 그리고 나머지 그 전부 조카들 이런 분들과 좀 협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외삼촌이 결혼을 안 하시고 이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돌아가신 상황이면 결국은 외삼촌의 형제 자매들이 상속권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외삼촌이 오빠분한테 주는 걸로 유언을 남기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곧 돌아가실 것 같다고 해서 지금 이제 유언을 남기실 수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확인해 보시고 유언장을 남기시는 방법으로 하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댁 부모님 때문에 경제적 문제가 생겼고 그 문제로 이혼하려 합니다. 원인을 제공하신 시댁 부모님에게도 별도의 소송이 가능한가요? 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우리나라 그 민법에 그 이혼 소송을 할 때 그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는 경우에는 그 배우자의 가족들을 상대로도 위자료 청구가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위자료가 인정됨에 있어서는 좀 유책 사유가 좀 명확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부모님 때문에 혼인 파탄이 되었다는 점을 좀 적극적으로 입증이 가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머머, 실제로 보니 너무 이쁘시당 이라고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시부모님 때문에 이제 경제적인 문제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사실 시부모를 상대로 저희가 위자료 청구를 하려면 조금 엄격한 증거가 필요하고 또 생각 외로 인정되는 위자료는 좀 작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좀 감안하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이제 소송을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시부모님 때문에 아주 큰 경제적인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 가능하긴 하세요. 그리고 남편이 내 명의로 사업을 하는데 이혼을 한 뒤 내 명의로 진 빚을 안 갚아버리면 제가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하셨어요.
결혼 생활 중에 이제 남편분이 아내 명의로 사업을 하시면서 이제 그 수익은 함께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남편이 유용을 하고 빚만 이제 아내에게 남긴 경우에 이것이 사실 정확한 사실관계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아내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남편한테 빌려준 것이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아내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영위한 것이다 하면은 이제 이 소극 재산이 누구의 것으로 판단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텐데, 제 생각에는 이혼을 하시고 해결하시는 것보다는 아예 이혼하시는 과정에서 그 전부 다 이제 포함시켜서 재산 분할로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남편 명의로 재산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이게 해결이 쉽기도 하고 아니면 어렵기도 합니다. 남편 명의로 재산이 근데 이런 경우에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본인이 사업을 하면서 굳이 그거를 부인 이름으로 하는 경우에는 남편이 신용이 안 좋은 경우를 이제 부인 명의로 하죠. 그래서 남편 명의 재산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판결로 갔을 때 부인 명의의 채무를 남편도 이제 같이 갚는 걸로, 그러니까 남편이 부인한테 돈 얼마를 주라고 하는 판결이 나올 수는 있는데요. 실제로 이 돈을 받아내는 거하고 판결이 나오는 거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판결이 나오더라도 실제로 받아내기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가장 좋은 거는 지금 박 변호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혼하기 전에 정리하는 게 가장 좋고, 그렇지 않으면 이혼을 하고 이 빚을 거의 내가 이제 떠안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정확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임신과 출산 시기 상대 여성과 하루 평균 15건 이상의 통화 기록과 영상 통화 기록 확인했는데 그건 상간소송이 안 되나요? 라고 하셨어요.
이 부정행위라는 것이 이제 뭐 단순히 성관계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좀 상당히 넓은 범위로 정조의무 위반 행위를 인정하고 있기는 한데요. 그 통화 기록, 영상 통화 기록을 바탕으로 좀 추가적으로 증거를 확보하거나 소송을 통해서 좀 확인되는 사실이 있으면 위자료 청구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단순히 통화 기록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증거 확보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통화 기록만으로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은 들기는 하네요. 그죠? 다른 증거를 좀 더 추가적으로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변호 맡으시면서 가장 황당하다 싶었던 사건은 그 상간자 소송 진행하는데 상대방이 우리는 이제 호텔에 들어간 건 맞지만 호텔에서 색칠 공부했다라고 <laughs> 그래서 재판에 이제 증거로 자기네가 이제 색칠 공부한 거 막 수십 장을 막 이만큼 이제 써서 그 색칠해가지고 온갖 색깔로 색칠한 거 그거 제출했던 게 가장 황당하긴 했었어요. 박 변호사는 어떤 사건이 제일 이제 황당했었나요?
지금 이렇게 질문 보니까 좀 수위가 높은 것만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저희가 소송 수행하다 보면 가끔 이제 혼외자가 등장하는 사건들이 좀 있긴 한데 이제 제가 예전에 수행했던 사건 중에 이제 아들이 거의 20대 후반이었는데 그 아들이 이제 아들이 본인의 친자가 아닌 것을 알고 이혼 소송을 하게 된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20년 이상 그것을 몰랐다는 것도 좀 놀라웠고, 20년이 넘게 키운 자식이 자기 자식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다는 것도 좀 놀라웠던 케이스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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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그런 사건이 우리가 있었죠. 그죠?
네.
그래도 끝났는데, 그죠?
네, 네.
예, 잘 끝났는데.
네, 잘 끝났습니다, 사건은.
네, 네.
네.
진짜 막장 불륜 커플도 보신 적 있나요? 라고 하셨어요.
아, 있죠. 네.
<laughs> 그쵸, 있죠?
네, 그 부정행위 상대방이 한 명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명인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막 그 상대가 이렇게 가족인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든 상상 이상의 <laughs> 막장 커플들은 사실 많이, 네, 있습니다. 친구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데 익명으로 알려주고 싶어요. 혹시 지인에게 들키면 저에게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냐나요? 이제 이거를 물으시는 것 같아요. 친구 남편분이 바람 피는 거를 목격하셨나 봐요. 네.
친구 남편이 바람 피우는 거를 친구 본인에게 알려주게 되면 이제 가족인 사람한테 사실을 전해준 거니까 뭐 명예훼손이 적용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근데 이제 좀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되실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네.
친구분이 아예 몰랐으면 좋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는 해요. 그죠? 아니면은 보통은 배우자가 바람필 때 이제 상대방도 다른 한쪽도 자기 배우자가 바람피는 거 거의 알고 있거든요. 느낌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그거를 알려줬을 때 친구분이 본인도 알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몰랐는지, 네, 그거는 이제 내 입장보다 친구분 입장을 조금 더 한번 생각을 해봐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네.